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양구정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계양구는 어린이 교통사고 예방 및 안전한 통학로 확보를 위해 시민단체와 연계한 교통사고 줄이기 캠페인을 11일 서운초등학교 인근에서 실시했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 내 교통사고 예방을 위한 본 캠페인에서는 계양구청과 계양경찰서, 서운초등학교 선생님 등 70여 명이 참여했으며 캠페인 홍보 활동과 함께 보행신호 등 횡단보도 및 어린이 통학의 위험 요소가 있는 지장물 등 각종 시설물에 대해 현장에서 직접 점검하여 개선하는 등 현장 중심의 열린 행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계양구는 2017년도에도 적극적인 캠페인과 홍보 활동을 적극적으로 전개해 나갈 예정입니다. 계양구는 학업에 지친 학생들의 심신을 위로하는 힐링의 자리를 마련하기 위한 스쿨락 콘서트를 5월 10일 귤현초등학교에서 개최했습니다. 스쿨락 콘서트는 다양한 분야의 공연자들이 학교로 직접 찾아가 학생들에게 다채로운 문화체험 기회를 제공하는 행사로 학생들의 뜨거운 호응을 바탕으로 2017년에는 15회로 확대 실시하게 되었습니다. 귤현초등학교에서 실시된 2017년 스쿨락 콘서트 첫 공연은 계양구립 여성합창단 함석헌 예술감독의 독창을 시작으로 마술, 사물놀이, 스포츠 댄스, 성악 공연 등 다양한 구성으로 학생들에게 접하기 힘든 장르의 공연을 경험하게 하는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귤현초등학교 한 선생님은 아이들이 접하기 힘든 다양한 공연을 한자리에서 관람할 수 있어 좋아. 계양구 계양일동 주민센터는 2일 계양일동 주민자치위원회 외 6개 단체와 살기 좋은 동네 만들기의 일환으로 도시녹화 조성 사업을 실시했습니다. 5월 초이지만 무더운 날씨 속에 많은 회원들이 구슬땀을 흘려가며 참여했으며 계양일동 사회단체의 화합을 기원하는 의미에서 분홍색, 빨간색, 흰색의 세 가지 색을 조화롭게 식재했습니다. 계양일동은 부족한 도심 녹지를 확충하고 경관 개선을 위해 적극적으로 도시녹화 사업을 추진할 계획이며 자연과 사람이 함께하는 푸른 계양을 만드는 데 적극적으로 동참해준 여러 사회단체 회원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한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계양구정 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구민 여러분 고맙습니다.